전 판타지 만화의 미친놈입니다. 제가 본 판타지 만화만 해도 30개가 넘을 정도로 엄청난 판타지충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그 어떤 만화도 신의탑만큼 뛰어나진 않았습니다. 정말 경이로웠습니다. 이 만화는 퍼그와 자하드의 대립이라는 큰 틀을 유지하면서도 자하드를 죽일 수 없는 선별인원들의 한계, 그리고 자하드와 비슷한 수준을 유지하면서 그를 견제하는 십가주라는 존재, 자하드보다 강하지만 그를 죽이지 않은 펜타미논과 엔류라는 존재, 독립적인 세력을 유지하며 탑 밖으로 나가려고 하는 우렉마지노, 그리고 새로운 새싹으로 성장하고 있는 밤. 신의탑은 이 복잡한 세계관을 완벽하게 설계하면서도 밤이라는 주인공이 이 복잡한 세계관 속에서 성장하는 주인공 시점에서 만화를 잘 전개하며 판타지 웹툰에 충실한 정통 판타지 만화였습니다. 하지만 신의탑을 비판하는 사람들의 입장도 이해가 안 되는 건 아니었습니다. 보통 신의탑은 라이트 팬들이 보기엔 스토리가 복잡하고 질질 끌려서 다소 어렵고 지루하다는 평을 받곤 하는데요. 이것에 대한 첫 번째 이유는 만화에 등장하는 캐릭터들이 너무 많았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 1부까지만 해도 시험해칭에서 핵심이 되는 캐릭터는 라쿤밤 3명의 자하드 공주 2명, 라엘 정도가 전부였습니다. 랭커라고 해봤자 유리아 에반, 유한성, 렌, 레로로 정도를 들 수 있었죠. 그런데 2부부터는 갑자기 사람들이 늘어나더니 밤과 관련된 팀만 해도 4개가 넘기 시작합니다. 그중 탕수육팀은 자악난과 연희아를 제외하면 딱히 의미가 있어 보이진 않았고, 12수팀은 하치와 자하드 공주들을 제외하면 이렇다 할 활약을 펼치지 못했습니다. 그나마 쿤의 스페어팀이 잘 살아남았다고 볼 수 있는데 여기서도 어느 순간 란 위주로 싸우면서 다른 사람들은 병풍으로 전락해버리고 말았죠. 적들을 제외하고 밤과 관련된 인물만 해도 20명이 넘고 여기에 이들에 관한 설정이 중간중간에 소개되며 한 명 한 명의 의미를 부여했는데 결국 이런 식으로 역할이 축소될 존재들이었다면 애초에 이렇게 디테일하게 묘사할 필요가 있었을까 싶었습니다. 또한 이 많은 떡밥들을 과연 회수할 수 있을지에 대한 의문도 남았죠. 3부인 지옥열차 에피소드에서도 사치와 보로, 아카 등 수많은 캐릭터들이 나왔지만 어느 순간 사치를 제외한 다른 캐릭터들은 죽거나 잠적했으며 쩌리로 전락합니다. 결국 마지막 정거장에 이르러서는 사치 또한 쩌리가 되고 말았죠. 똑같이 등장하는 캐릭터들이 많은 원피스를 예로 들면 원피스는 표지 연재를 통해 주연 캐릭터들의 스토리를 따로 연재하며 지나간 주연들에게도 큰 의미를 부여합니다. 그래서 향후 루피의 조력자가 될 수 있다는 걸 암시하는데 신의탑에서는 대부분 에피소드가 끝난 캐릭터들을 쩌리로 만들거나 사라지게 만들거나 죽게 만들면서 너무 일회성으로 소모시킨다는 느낌이 강하다는 단점이 존재했죠. 뿐만 아니라 이 만화는 1부까지는 괜찮았지만 2부부터는 지나치게 느리게 연재되기 시작합니다. E급 공방전 에피소드는 1년 넘게 연재됐고요.
지옥열차 에피소드가 시작된 111화에서 지옥열차에 탑승하는 151화까지 8개월이라는 긴 시간이 걸렸습니다. 그런데 327화까지 진행된 현재까지 아직도 정거장을 벗어나지 못했으니 스토리가 끌려도 너무 질질 끌린다는 느낌을 지울 수 없었죠. 물론 원피스에서 드레스로자 같은 망한 에피소드도 1년 넘게 연재되는 것처럼 원래 모험형이나 성장형 만화는 스토리가 질질 끌리는 경향이 있지만 굳이 안 따라해도 되는 안 좋은 특징을 따라할 필요는 없다고 생각했습니다. 이러한 특징들이 라이트 팬들로 하여금 신의 탑을 욕먹게 만드는 주된 원인이라고 생각되는데요. 막상 신의 탑을 정주행하면 이런 자잘한 부분들은 생각나지 않을 정도로 신의 탑만이 가지고 있는 큼지막한 세계관은 그 어떤 만화도 범접하기 어렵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중요하지 않은 캐릭터들은 굳이 기억할 필요가 없고 세계관이 이해되지 않는다면 여러 번 정주행하면 됩니다. 노블레스나 갓 오브 하이스쿨에 비하면 세계관이 복잡한 편이긴 하지만 덴마나 나이트런 같은 웹툰들에 비하면 신의탑 정도면 굉장히 쉬운 웹툰에 속하죠. 이 또한 상대적이므로 이 기준을 잣대로 마냥 신의 탑을 욕하는 건 부적절해 보였습니다. 전 개인적으로 신의 탑이 원나블뿐만 아니라 전세계 판타지 만화를 통틀어 1등이라고 생각하는 사람이라서 최대한 객관적으로 분석하려고 했지만 영상이 다소 편파적으로 만들었을지도 모릅니다. 스토리만 빠르게 진행된다면 무결점에 빛나는 완벽한 웹툰이 되지 않을까 싶네요.